프랑스 작가 생텍쥐페리는 그의 작품 인간의 대지에서 인간은 샘물의 포로다, 생수는 탯줄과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인간 문명이 언제나 강을 끼고 이루어졌듯이 인간은 생수에 매여 있습니다. 생수는 마치 어린 아기의 탯줄과 같이 생명을 생명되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막에 나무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물가에 나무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살기에 이렇게 다른 부류의 사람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대답을 줍니다. 사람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첫 번째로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국 저주를 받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사람을 믿고 그 사람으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은 저주가 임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사람은 저주를 면치 못합니다. 그 저주의 모습을 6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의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사막의 척박한 땅에 사는 나무처럼 된다는 겁니다. 건건한 땅이란 소금기가 있는 땅입니다. 사해와 같은 땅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물가의 나무같이 열매를 맺습니다. 5절과 6절 그리고 7절, 8절은 쌍을 이루면서 대비가 되는 구절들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과 비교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예레미야서에서 오랜만에 복된 말씀이 주어집니다. 가뭄의 단비와 같은 소식입니다. 누구에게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놀라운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물가에 심어진 나무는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가무는 해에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떠한 시련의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물가에 심긴 나무가 그 잎이 청청하며 결실이 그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언제나 그 삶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하나님과 함께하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모든 삶은 헛된 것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결실이 그치지 않는 복을 주십니다. 한평생 오직 주님께만 뿌리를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힘있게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고 형통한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